뽀미 언니랑 노래해요. 뽀미 언니랑 춤춰요. 예! 춤추고 노래하는 뽀뽀뽀 좋아좋아 좋아 좋아 예!
뽀뽀뽀 친구들! 우리 주변에는 짠짠 변신하는 변신의 왕들이 있어요. 누굴지 궁금하죠? 노래로 들려줄게요.
짠짠 변신의 왕은 누구? 초록잎 옆에 초록색, 빨간 꽃 옆에 빨간색, 갈색 나무 가지 옆에 갈색, 노란 열매 옆에 노란색. 카멜레온. 짠짠 변신의 왕은 누구? 흰색 돌멩이 옆에 흰색, 주황 말미잘 옆에 주황색, 파랑색 산호초 옆에 파랑색, 은빛 조개 옆에 은색. 해마. 짠짠 변신의 왕은 누구? 회색 바위 옆에 회색, 까만색 먹물 옆에 까만색, 알록달록 물고기 옆에 알록달록색, 황금빛 태양 아래 황금색. 문어.
카멜레온, 해마, 문어, 변신을 저렇게 잘하다니 진짜 멋지다.
그런데 나는 해마도 변신왕인지 몰랐어.
나도. 나는 해마를 잘 몰라.
해마는 얼굴이 말처럼 길게 생겨서 바다의 말 해마라고 불려. 그런데 헤엄쳐 다니는 게 아니라 물속에서 가만히 떠다녀.
안 움직이는 것처럼?
응, 그런 것 같아.
그런데 짠짠 변신을 잘하고 재밌다.
그치? 우리가 이 노래 한번 불러볼까?
응, 뽀뽀뽀 친구들도 같이 부르자.
짠짠 변신의 왕은 누구? 초록잎 옆에 초록색, 빨간 꽃 옆에 빨간색, 갈색 나무가지 가지 옆에 갈색, 노란 열매 옆에 노란색. 카멜레온. 짠짠 변신의 왕은 누구? 흰색 돌멩이 옆에 흰색, 주황 말미잘 옆에 주황색, 파랑색 산호초 옆에 파랑색, 은빛 조개 옆에 은색. 해마. 짠짠 변신의 왕은 누구? 회색 바위 옆에 회색, 까만색 먹물 옆에 까만색, 알록달록 물고기 옆에 알록달록색, 황금빛 태양 아래 황금색. 문어.
카멜레온과 해마, 문어는 짠짠 변신의 왕이에요.
우리도 변신!
우리도 변신!
와, <laughs> 그래요. 우리 뽀뽀뽀 친구들도 변신의 왕이네요.
오늘 이 머리띠 쓰고 변신의 왕 노래 부르면서 놀 거예요.
재밌겠다. 우리 뽀뽀뽀 친구들도 짠짠 변신하면서 재밌는 하루 보내세요.
뽀미 언니, 우리 이 노래 같이 불러요.
그러자. 자, 우리 뽀뽀뽀 친구들도 함께 불러봐요. 모두 일어나세요.
짠짠 변신의 왕은 누구? 초록잎 옆에 초록색, 빨간 꽃 옆에 빨간색, 갈색 나무 가지 옆에 갈색, 노란 열매 옆에 노란색. 카멜레온. 짠짠 변신의 왕은 누구? 흰색 돌멩이 옆에 흰색, 주황 말미잘 옆에 주황색, 파랑색 산호초 옆에 파랑색, 은빛 조개 옆에 은색. 해마. 짠짠 변신의 왕은 누구? 회색 바위 옆에 회색, 까만색 먹물 옆에 까만색, 알록달록 물고기 옆에 알록달록색, 황금빛 태양 아래 황금색 문어.